안녕하세요. 가톨릭 청춘어게인 함께 떠나요 최주봉 요셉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또 일주일 만에 뵀네요. 반갑습니다. 자, 올해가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희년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예. <laughs> 그런데 희년을 맞이해서 서울에 김대건 신부님의 순교지 길 순례하는 길을 알고 계세요? 알고 계세요? 모르세요? 아, 이거 참 안타까운데. 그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신부님의 아, 순교 영성을 기억하면서 김대건 신부님의 치명 순교자길을 함께 떠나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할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을 모실게요. 신부님 어디 계세요? 어, 어서 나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우포도청이라고 하는데 왜 하필이면 광화문 네거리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지나다니는 곳에 이게 왜 이런 세워졌는지 그게 일반인들이 엄청 궁금해해요.
네. 네.
왜 그러신지 신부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이곳이 이제 우포도청터 해가지고 어, 조선시대에 도성 안팎의 치안과 그런 신문을 담당했던, 재인의 신문을 담당했던 곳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곳에서 김대건 신부님께서 삼 개월간 투옥되셨고, 네, 삼 개월 동안 투옥되셨고, 어, 신문에도 불구하고, 어, 신앙을 증거한 장소입니다.
삼 개월 동안? 예.
그리고, 어, 여기서 교를 보아라 라고 시작하는 마지막 회유문도 작성하셨고요.
어허.
그 다음에 우리가 인치백 요셉이라는 그런 성인의 세례를 베풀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여기서.
네, 그렇습니다.
아, 큰 의미가 있네요.
네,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 우리 저 신부님이 사형 집행을 받으시고 처형장까지 끌려가시는 이, 그 모습을 거기까지 한번 그 걸어가셔야 되겠네.
네. 네, 여기 김대건 신부님께서 구월 십육일 날 사형 집행을 이제 선고받으시고 이곳에서 이제 시작해서, 어, 네, 새남터로 처형장으로 이동하셨습니다.
예. 여기서 시작해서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음. 김대건 신부 치명 순교길 시작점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치명 순교길 시작점.
시작점. 네.
예.
그래서 여기서 시작돼서, 어, 그 새남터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순교지로 한번 떠나보시죠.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네.
이쪽으로 해서 수-, 이제 소공동으로 해가지고 서소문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광화문 네거리, 여기서 그럼 어디로? 좌측으로?
좌측으로 네, 쭉 가시면 됩니다.
좌측으로 꺾어져서, 아, 이쪽으로, 저쪽으로, 시청 쪽으로.
네, 시청 쪽으로 가시면.
예. 네네네. 우포도청에서 광화문 네거리에서 걸어 한, 한 삼, 사십 분 걸려요. 어른들 걸음으로.
네, 천천히 이렇게 걸으시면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죠? 사십 분 정도.
예.
그 여기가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성지.
네거리 순교 성지입니다. 네.
여기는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곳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 성지는 어, 조선시대 공식적인 처형지였습니다.
네.
그 이유는 여기 한강 물줄기가 있어서 어물전, 어, 칠패시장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시장이 형성돼서.
예, 그래서 사람들의 왕래가 많아서 경각심을 심어주기 어, 편해서 이곳이 공식 처형지가 됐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백삼 위 순교 성인 중에 이곳에서 사십사 위 순교 성인이 어, 처형되셨는데, 단일 순교지로는 어, 최대 순교 성인이 탄생하신 이 장소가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어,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 성지가 조성되어 있고, 여기 밑에는 어, 그런 이제 약간 무덤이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서 서소문 어, 성지 역사박물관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어, 순교 성인 유해 다섯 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고, 그 다음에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함께 모셔져 있습니다.
아, 김대건 신부님도.
네, 예.
아, 그래요?
네.
어, 그럼 김대건 신부님의 치명 순교길에 포함된 이유가?
네.
이유는 뭐예요?
네, 우리가 이제 김대건 신부님 치명 순교길을 걸으면서 그냥 단순히 어, 김대건 신부님이 처형되는 장소만 그런 처, 처형되기 위한 그런 길을 걷는 것만이 아닙니다. 김대건 신부님께서는 어, 서울 일대 그리고 용인 일대 사목활동을 또 하셨고요.
용인 일대, 아,
네. 그리고 이, 어, 최주봉 선생님께서 걸어오셨던, 그런 거쳐오셨던 소공동 근처에서 신부님의 거처가 있었습니다.
네. 신부님의 거처가 소공동?
네, 소공동 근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서울 시내에 이렇게 순례를 하면서 김대건 신부님의 말씀, 행적, 그리고 그분의 순교의 정신, 그런 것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운영하면서 우리가 어찌 보면 그런 이제 각자의 지향을 가지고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곳 서소문밖 순교지에서는 어떤 묵상을 하면 좋을까요?
네, 이곳에서 순교하신 성인들 중에 한 분인 어, 김재준 이냐시오 성인이 있습니다.
이냐시오?
네, 이 성인이 바로 김대건 신부님의 아버지이십니다.
응.
그래서 이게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때 이곳에서 처형되셨는데요.
아,
김대건 신부님께서 이제 부제 때 이런 이제 순교 그런 어, 조사서를 작성하면서 아버지께서 어떻게 돌아가시는지 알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곳을 지나가셨을 때 그런 아버지를 떠올릴 수밖에 없게 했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곳에 어, 들르면서 그런 아버지께서 순교하셨던 모습, 그래서 어찌 보면 신부님께서도 그런 모습을 기, 기억하면서 나 역시 그 길을 같이 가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그런 묵상을 여기서 자주 하게 됩니다.
아, 음. 예, 큰 의미가 있네요.
네, 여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 어. 그럼 다음 또 순교 성지로 가야 되는데, 어, 일단 그쪽으로 가보죠, 뭐.
네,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이요?
네.
예.
와, 여기는 완전 우리 한옥 스타일이네요. 어? 느낌이 좋은데요. 응? 우리 한옥이라는 게 참 포근하거든요. 어, 따뜻한 감이 있고 전통 이런 기법을 많이 이용했어요. 네. 예. 여기 모자상도 그렇고. 예. 예. 이 아파트 사람들은 저기서 미사 드려도 되겠어요. 여기 바라보면서. 예. 신부님, 서소문밖 순교성지에서 걸어오니까 한 시간 정도 걸리죠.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여유 있게 걸으면 한 한 시간 조금 걸립니다.
예. 예, 조금 지치네요. 예.
네, 조금 여기서 김대건 신부님도 여기서 그 새남터로 가기 전에 잠깐 쉬셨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 이 당고개 성지가?
예, 그렇습니다.
아,
이 서소문밖 네거리 순교 성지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칠패시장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그렇죠. 그건 어, 어물시장. 예.
네, 그래서 이제 설 기해박해 때, 설 대목 때 이제 칠패시장 사장, 저희 시장 상인들이 어, 장사 못 하겠다고, 그래서 제발 좀 다른 데서 가서 처형 좀 시켜달라고 해서 어, 그때 이제 여기까지 와서 어, 열 명의 어, 순교자가 여기서 처형되셨습니다.
아, 처형당했어요.
네, 바로 이 장소가 그 장소인 것입니다.
지금 보니까 신부님 마스크가 이 보라색이 좀 독특한데요. 무슨, 왜 그거, 무슨 의미가 있어요? 왜 그거 쓰셨어요?
네, 그 이제 박순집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 김대건 신부님께서 치명 순교하는 그런 모습을 어, 목격한 목격 증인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의 증언에 따르면 김대건 신부님께서 어, 치명 순교하실 때 어, 보라색 겹저고리를 입고 어, 그 길을 가셨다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어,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그 보라색 그 겹저고리, 그래서 김대건 신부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그리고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어, 준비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선생님께도 저희가 마스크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이야, 이거, 어, <laughs> 어, 어, 이거 큰 의미인데요.
네. 네.
제가 이게 쓴다는 것이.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보라색 마스크를 쓰면서 김대건 신부님의 모습을 묵상했으면 좋겠고요.
네. 예. 예.
그리고 마침 여기 지하 경당에도, 지하 성당에도 어, 김대건 신부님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장소 안에서 그런 김대건 신부님의 그런 순교의 모습, 그런 것을 어, 보라색 마스크를 통해서 좀 기억해, 기억하시고 음.
아, 그래요?
기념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무튼 오래오래 기억하게 해주셔서 김대건 신부님에 대해서. 이제 또 다음 순교 성지로 또 옮길까요? 예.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예. 예.
네, 여기
여기도 그냥 한옥으로 이렇게 됐네요.
네, 한옥식으로 지어졌습니다.
네. 순례길을 따라 걷다 보니까 이곳 새남터 순교 성지까지 도착을 했네요.
네.
여기가 김대건 신부님의 순교하신 곳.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구월 십육일 날 어, 사형 집행을 선고받으시고 여기서 어, 국문효수형으로 어, 여기서 순교를 하시게 됩니다.
예. 군문
이 장소가 어, 우리로 따지자면 이제 성직자 어, 열네 분 중에서 열한 분이 여기서 처형을 하셨고 그 중에 여덟 분이 순교 성인으로 이렇게 오르셨습니다.
열네 분 중에서 여기서 어.
음. 그리고 이제 평신도 지도자급 세 분도 여기서 순교하셨죠.
음.
그래서 총 열한 분의 순교 성인이 이곳에서 났고, 그래서 우리가 이곳을 어찌 보면 종교 지도자들의 순교 성지지, 성지, 성지지 않는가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때 당시에 그러한 이제 처형지, 어, 형, 형장을, 어, 조그만하게 이렇게 모래밭으로 해가지고, 어, 여기 재현해 놓은 장소가 있습니다.
처형지. 어, 여기가 가서 보, 한번 보시죠 뭐.
네, 예. 네, 한번 보시죠.
아이고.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음, 그 옛날 그 흔적을 에, 우리 오시는 분들이 에, 잊지 말고 기억을 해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한번 모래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갖다 놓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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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우리가 아침에 만나 뵙고 여기까지 걸어왔잖아요.
네,
어, 우포도청 앞길에서 출발을 해서 그다음에 서소문 밖 네거리 성지, 예, 성지 지나서 그 다음에는 당곡의 순교 성지, 여기는 새남터 순교 성지까지 왔어요.
네, 네. 막 네거리 순교, 네, 땅 순교 성지, 네, 네.
그 여기서 끝난 거죠?
네, 원래는 이제 김대건 신부님께서 사형 선고를 구월 십육일 날 받으시고, 어, 이곳 치명 순교하러 여기까지 오시는 그 길이, 어, 단 하루 만에 이루어지는, 하루 만에 이동을, 예, 이동을 하셨습니다.
예. 하루 만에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치명 순교 길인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한 군데 더 남아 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아, 그래요? 한 군데는 오늘은 여기서 끝이고 저 좀 쉬어야 되겠어요.
네. 네. <laughs>
<laughs> 다음 시간에 뵈면 어떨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한 군데까지도 저도 같이 다음 주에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꼭 뵙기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런 길을 좀 오랜만에 걸어보고, 처음은 아닙니다만은 거의 진짜 오랜만에 다시 길을 걸어봤습니다. 예, 건 곳곳마다 성지에서 묵상을 드렸고, 어, 제 영성이 저렇게 충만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잊지 마시고 이 김대건 신부님의 순교지길을 이렇게 순례 한번 해보시면은 큰 도움을 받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신부님, 새남터 순교 성지가 마지막 순례지 끝이죠.
네. 네.
그죠?
그쵸.
그런데 왜 여기 이 절두산 성지까지 우리가 왜 또 왔나요?
네. 우리가 이제 순교로서 모든 게 끝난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어, 성인들이 이제 순교로서 끝나지만 성인으로서 영광된 삶을 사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마찬가지로 김대건 신부님도 치명 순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이제 영광스러운 삶으로 옮아감, 그것을 뜻하는 것으로 우리 절두산에서 기, 그분을 기리는 모습, 그런 것 안에서 그런 영광된 삶이었다라는 것을, 어, 몸소 보여주는 것을, 어, 이야기해주기 위해서 이곳, 어, 절두산에서 마무리 짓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음.
그러면 이곳 절두산에 대해서 잘 아시는 신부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마침 여기 와 계십니다.
아, 아, 예, 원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신부님은 마치신 거예요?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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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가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원 신부님.
네네.
어, 신부님이 본인이 뭐 먼저 소개해 주시죠.
모처럼 뵙습니다.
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laughs> 네, 저는 이곳 절두산 순교성지의 주임 신부로 있습니다.
예.
순교자 현양위원회 또 부위원장을 맡아서 방금 전에 저를 인수인계했던 옥신부님과 같이 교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곳은 천팔백사십육 년에 김대건 신부님이 치명 순교하시고 정확히 백 년이 지난 후에 전국 단위로 순교자 현양위원회가 발족을 하고 순교자 현양과 시복 시성을 위한 신심운동의 전개가 이루어집니다.
네.
그리고 나서 십 년간 신자분들이 성금을 모아서 이곳 절두산 양화진 나루 터에 위치한 이곳의 부지를 매입을 합니다.
아, 이 부지를요?
네네. 광장과 또 박물관과 성전을 이곳에 세우고 천구백육십칠 년에 병인박해 백 주년을 기념해서 이 절두산 순교 성지를 축성 봉헌하게 됩니다. 동료 순교자들의 정신과 얼 안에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어떻게 신앙생활들을 지속해 나갈 것인가 고민 끝에 저희 교회가 이룬 최초의 성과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은 다음에 저희가 볼 거는 박물관을 견학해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네, 천구백육십칠 년에 세워진, 지금으로부터 오십사 년이 됐죠.
예.
한국 천주교의 최초의 박물관인 한국 순교자 박물관과 성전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최초의 박물관.
네네.
그럼 올라가시죠.
네, 가시죠. 이쪽 측면의 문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천팔백사십육 년 그리고 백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육 년 십 년 동안의 성금이 이루어지고 오십육 년에 공사가 착공돼서 십 년 만에 이루어진 그 일의 결과가 박물관이 서고 성전이 세워지고 김대건 신부님 광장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오늘날의 모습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네. 와.
멋있죠?
예.
지금 이 상설 전시 공간입니다. 최 선생님 들어와 계신 곳은.
아, 상설 전시관이구나.
네네. 그래서 여기는 한국 천주교회사의 순교와 박해사를 중심으로 다양한 콘텐츠들을 가지고 시각적으로 조명해 놓았고, 이제 곧 내려가실 지하 일 층의 기획전시 공간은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기념해서 이번에 새롭게 어, 네, 올 한 해 희년, 희년을 보내는 동안에 많은 순례자들이 오셔서 김대건 신부님의 생애를 들여다볼 수 있도록 저희가 특별한 전시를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겠네요. 네.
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이, 이쪽으로 나가시죠, 뭐.
네네, 그러시죠.
예, 예.
네.
신부님, 여기가 이제 박물관 지하로 들어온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곳은 그 김대건 신부님의
특별기획전시 공간입니다.
어, 특별 기획전시관.
네. 올해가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희년이고 희년을 기념해서 저희 한국순교자 박물관이 한 해 동안 지속할 수 있는 어, 특별 기획전시를 이 공간 안에 마련했습니다.
예.
물론 주제는 김대건입니다.
예.
아, 신부님이시죠. 이쪽에 artwork 형식으로 백사장을 만들고 다음에 물결을 영상으로 해서 김대건 신부님이 목이 잘려지고 난 뒤에 새남터 모래사장터에 이렇게 방치되어졌던 그분 시신의 일부분 두상을 저희가 백사장 앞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지금 최 선생님과 함께 제가 옆에 이렇게 유물로 거치해 놓고 있는 건 김대건 신부님의 생애의 마지막 편지, 신자들에게 보내는 회유문이라는 편지입니다.
아, 이게 마지막 편지.
네네. 우포도청에서 김대건 신부님 치명 순교길을 시작하셨죠.
그렇죠?
그 우포도청에서 삼 개월 동안의 문초와 옥고를 거, 치르셨는데 그곳에서 열아홉 번째 편지, 스무 번째 편지, 스물한 번째 편지를 쓰세요.
예. 네.
당신 생의 마지막 편지가 이제 신자들에게 이 어려움 속에서도 끝내 하느님께 대한 신앙 잃지 말고 열심히 살고 미구의 천국에서 만나 하느님 안에서 함께 복락을 누리자라는 취지의 글을 담담하게 써내려 가시죠.
어.
그래서 이 마지막 필사본입니다.
야, 이 마지막 편지.
네, 너희 교우들 보아라. 우리 벗아 생각하고 또 생각할지니라. 어, 정말 놀라운 거죠. 이, 그 옥중에서 이런 편지를 다 쓰실 수 있었다고 하는 거 말이죠. 에, 그래서 어, 이렇게 기왕 발걸음 하셨으니까 어, 또 최 선생님과 또 많은 교우분들이 올 한 해 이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희년에 이 절두산 순교 성지만이 아니라 저희 교구 내에 이제 여러 성지들 이렇게 두루 방문해 할 좋은 기회 안에서 정말 더욱 성화되셨으면 좋겠고, 마침 이 희년에 교황님께서 전대사의 특은을 또 내려주셔서, 전대사의 특은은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사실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 죄 없이 사는 인생이 없고 보니 죄의 잠벌이 있기 마련이고 그 죄의 잠벌을 전대사를 입어서 이렇게 상쇄한다고 하는 것이 이제 저희 교회의 오랜 믿을 교리입니다.
예, 예. 예. 그럼 누구든지 전대사를 받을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받을 수 있고,
네, 최 선생님도 받을 수 있고 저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한 영혼을 위해서 그 전대사를 양도할 수 있습니다.
양도도 할 수도 있고.
네네네. 이 성지를 방문하는 기회에 고해성사를 보시고, 그래서 저희 절두산 순교 성지에는 어, 화수, 목금, 토 이렇게 상설 고해소가 오전 두 시간, 오후 두 시간 이렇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언제든지 고해성사 보시고 영적 치유 얻으시고, 어, 그런 모든 기회들을 통해서 올 한 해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희년에 어, 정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 듯 하지만 이 성지 순례는 개별적으로도 이룰 수 있는 자기 노력이니까 이 기회를 통해서 어, 더없이 이렇게 성화해 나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신부님, 여기가 박물관 일 층이고 여기 회랑이니까 여기 회랑이 있죠?
네네. 그렇습니다. 이 장소는 성당입니다.
여기 성당이고, 아, 이게 성당이고,
네, 네, 성당입니다. 지금 최 선생님은 성당 바로 뒤에 회랑에 나와 계신 거죠.
여기 그럼 어떤 곳입니까, 회랑?
사실상 전국 단위로 삼만 명 이상의 천주교 신자들이 신앙으로 말미암아 목숨을 잃는 동안에 이곳에 팔천 명 이상의 신자들이 이곳에 끌려와서 목이 잘려 강물에 던져진 장소입니다.
여기서 목 잘려가지고,
네네. 그래서 이곳 어, 절두산은 원래 그 이름이 어, 가을녘 누에고치의 머리 형상을 닮아서 잠두봉이라고 했다가 팔천 명 이상의 천주교 신자들이 끌려와서 목이 잘려 강물에 던져지고 여의치 않으면 포승줄에 엮여 강물에 밀쳐졌으니까 피의 절벽이 됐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그 이름이 절두산으로 되어졌고, 지금 현대인들은 마치 이곳의 이름이 절두산이 고유명사인 줄 아는데 사실 어떤 사건과 내용을 담고 있는 이름이 됐죠.
예, 절두산. 어, 그렇죠.
잠두봉이 절두산이 된 거죠.
잠두봉이 절두산으로 변, 잠두봉이.
바로 그 역사의 현장에 지금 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아름다운 장소이지만 그 병인 박해 시기에 이 장소는 천주교 신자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가슴 아픈 장소였죠.
예,
그저 신앙을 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목숨을 잃어야 했으니까요.
예. 저는 오늘, 어, 김대건 신부님의 그 치명 순교길을 따라오면서요, 어, 그 신부님의 그 아주 인간적인 면, 그리고 또 하나의 인간을 초월한 분 같아서
네네.
어떻게 표현을 잘 말을 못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아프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예, 끝까지 신부님 좋은 말씀 해주신 거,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마 깊이 깊이 느끼시리라 믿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희년을 맞이해서, 아, 제가, 어, 치명 순교길을 함께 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잘 보셨습니까? 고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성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